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난 순간을 오늘 말씀에서도 그는 증언해요. 세월이 흘러도 바울에게는 너무나 생생한 사건인 거예요. 그런데 진짜 은혜가 되는 것은 바울의 의사와는 전혀 상관없이 바울을 주님께서 찾아오셨어요. 아, 우리가 딱 그렇게 살아왔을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은혜의 폭포수 밑에 서 있는데도 몰랐어요. 그렇게 사랑하시고 우리의 삶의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데 그 주님을 모른다고 했어요. 믿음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시고 어둠에서 빛으로 나아가게 해 주시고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는 삶으로 불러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다 주의 종으로 부름받았어요. 잘 순종해서도 아니고 그저 순종하려는 작은 마음 하나, 그거 갖고 기도할 때 불러주셨어요. 심지어는 바울은 예수님을 대적하고 박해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바울을 불러주셨어요. 그러니까 오로지 은혜로 부름받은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은혜로 부름받은 주의 종들이 가야 할 길이 뭘까요? 그분을 따르는 삶의 길이 우리가 가야 할 길이에요. 가야 할 길은 너무나 분명해요. 주님은 바울을 또한 증인으로도 불러주셨어요. 내가 만난 주님, 놀랍게 늘 교제하는 주님, 내가 그 사랑 가운데 살고 있음이 너무 분명하면 증언할 수 있겠죠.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에 바울이 아그립바 왕과 그곳에 모인 모든 이들에게 이야기하는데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나와 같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당신 모두가 주의 종과 증인이 되는 삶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가 걸어가야 할 길이에요. 바울처럼 되는 것이 무조건 살고 있는 모든 거 다 내려놓고 고난만 받아야 한다, 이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바울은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 삶을 살았어요. 그에게는 기쁨의 근원이 예수님이었어요. 그것으로 인해 기뻐하며 살았어. 그래서 종과 증인의 삶을 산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명 허락하신 그분, 나를 건지신 그분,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그분과 안전하고 평안한 그 길을 여러분 걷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려운 길이 아니에요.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분과 걷는 길인 줄 믿습니다.